하나님, 오늘도 우리 삶에 역사하고 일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일하시니 나도 그 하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붙드시니 내가 그 손에 붙들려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와 동행하여 주시니 그 걸음에 발맞추어 주와 함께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이 첫 시간 우중에도 우리가 주를 사모하며 주의 존전에 나왔으니 하나님 예비하신 은혜로 우리 각 사람에게 필요한 은혜로 오늘의 새 은혜로 가득 채우시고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룻기 1장 19절부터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1장 19절부터 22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아멘. 룻기는 우리 삶이 어그러지고 엇길로 나가서 그래서 몸과 마음과 영혼이 다 궁핍하게 되는 것을 그냥 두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우리 삶 한가운데 함께 하시며 살아 역사하신다라고 선포하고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모압으로 간 나오미처럼 된다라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고 일하시고 함께해 주셔도 내가 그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사생결단하고 하나님 붙쫓는 나오미와 또 오르바와 룻의 모습을 통해 회개의 시작과 그 회개를 통해 나타나는 모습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오늘 19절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이 어디죠? 원래 나오미가 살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까지 왔다라는 건 원래 있어야 될 자리로 되돌아왔다, 그런 얘기죠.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하나님과 상관없이 주저앉아 있던 자리에서 나오고 죄에 민감하여 구별해내며 인간적인 경험과 판단과 말을 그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가 원래 있던 자리를 회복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을 다른 표현으로 거룩이라고 얘기하죠. 제자리에 있는 것, 그것이 거룩입니다. 그래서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셔서 언제나 신실하신 하나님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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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시니여 라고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사실 이 거룩하신 변함없으신 하나님 붙들고 의지하지 않으면 우리는 언제나 흔들리고 넘어지고 제자리를 지킬래야 지킬 수 없게 됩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도 좀 제자리 지켜보려고, 흉년이 들었으니까 두 아들 잘 먹이고 문제없이 잘 키워보려고 제자리 좀 지켜보려고 모압에 가봤지만 제자리 못 지키고 더 흔들리고 더 넘어지죠. 그리고 그렇게 제자리를 지키지 않으면, 즉 하나님 붙들고 있지 않으면 처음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처럼 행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두려움과 수치와 수고와 눈물뿐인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관념적인 의미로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실제 이 뼈가 제자리에 있지 못하고 위골되어 버리면 아프고 괴롭죠. 집에서 아버지가 아버지의 자리를 지키지 못하면 그 가정은 행복할래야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베들레헴까지, 원래 있던 자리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죠. 아무리 모압을 떠나왔어도 베들레헴이 아니라 중간 어디쯤에 그냥 멈춰버렸다면 그건 제자리로 간 게 아닙니다. 조금 나아질 수 있지만 그건 제자리로 간 건 아닙니다. 그랬던 사람이 누구냐? 야곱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델로 돌아가라 하셔서 분명히 그가 있던 자리, 주저앉아 있던 자리, 밧단 아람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중간에 가다 보니까 세겜이라는 곳이 너무 좋고 풍요하고 비옥하고 목축하기가 좋아서 거기에 그냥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제자리로 가지 못하니까 거기가 아무리 풍요하고 비옥해도 딸 디나가 부끄러운 일을 당하게 되고 그것으로 인해 집안 전체가 죽음의 위협 앞에 놓이는 절체절명에 처하게 돼서 또 곤고한 삶이 야곱의 인생에 펼쳐지게 됩니다.
문제는 그렇게 베들레헴까지, 즉 과녁을 벗어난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있어야 할 제자리로 하나님 앞으로 가야 하는데, 우리가 그렇게 가려고 할 때 우리를 가로막는 장애물들이 있다라는 거죠. 나오미도 그랬고 야곱도 그랬습니다. 그 장애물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의 연약함과 내적 갈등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마음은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 것이 바로 죄인된 우리의 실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18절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나오미도 돌아가기는 갑니다. 그런데 중간에 또 굳건한 믿음에 서지 못하고 자꾸만 눈에 보이는 현실을 바라보고 자기의 경험에 비추어 판단하고 두 며느리들에게 모압 친정으로 돌아가라 이야기하는 거죠. 회개 두 번째 장애물은 뭐냐? 외부의 비난과 정죄와 참소입니다. 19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흉년에 모압으로 떠났던 나오미가 돌아오니까 베들레헴 온 성읍 사람들이 놀라기도 하고 불쌍하고 안쓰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저게 뭐냐라고 비아냥거리기도 하면서 하는 말이 뭐냐? 이 사람이 진짜 나오미가 맞냐? 이가 진짜 나오미가 맞느냐라는 거죠. 세월이 10년이나 흘렀습니다. 남편과 두 아들들과 나갔던 나오미가 이제는 빈손이 되어서 그것도 이방 모압 여인 며느리 하나 데리고 돌아왔으니까 그럴 만도 하죠. 이것을 오늘 우리 말로 좀 적나라하게 표현해 본다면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 믿는데 어떻게 저러냐? 하나님 살아계신 거 맞냐? 저렇게 살면서도 예수 믿는다고 지금 하는 거냐라는 얘기죠. 무슨 염치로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냐, 뭐 이런 얘기입니다. 나오미가 이런 반응 예상 못했을까요? 뻔히 예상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돌아오는 걸음이 쉽지 않았다는 겁니다. 쉽지 않았기 때문에 돌아오다가 며느리들한테 가라 그러는 거죠. 친정으로 가라 이러는 겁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런 내적 장애물, 외적 장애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오미가 원래 있던 자리까지 돌아올 수 있었던 이유, 그 원동력, 그 힘이 무엇이었느냐라는 거죠.
오늘 20절 21절에 이렇게 나오미가 이야기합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이 말을 그냥 읽으면 내가 하나님을 떠났더니 하나님의 손이 나를 쳤고 나를 징계했고 내게 벌을 주셨다 라고 느껴지죠. 그런데 원문으로 보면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반대하여 증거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반대하여 증거하셨다. 내 걸음이 복된 걸음, 옳은 걸음이 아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 선택과 결정을 반대하신 것이다. 그냥 반대만 하신 것이 아니라 반대하셔서 진짜 복된 것, 무엇이 행복한 것인지 증거해 주시고 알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셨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조금 더 의역을 해보자면, 내가 하나님 떠나서 살아봤는데 이제는 하나님 떠나서 도저히 살 수 없다라는 나오미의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니까 원래 있던 자리까지 돌아올 수 있었던 힘과 원동력은 나오미에게 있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내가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던 건 하나님 때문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미가 내가 이렇게 고생했다, 내가 이렇게 힘들었다, 그리고 이렇게 외로웠다, 이렇게 눈물과 한숨뿐인 나날들을 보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런 역경 가운데서도 내가 힘을 냈다, 결심했다. 내가 중간에 흔들리기도 했지만 봐라, 이렇게 끝까지 베들레헴 여기로 내가 되돌아왔지 않느냐. 한마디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돌아왔는데 나한테 비아냥거리면 안 된다, 나를 정죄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 한마디도 안 한다라는 거죠. 자기 변호하지 않습니다. 무슨 얘기만 계속하느냐? 오직 하나님만 얘기합니다. 다시 이걸 나오미 편에서 얘기해 보자면, 이런 미련한 나를, 세상의 소리 소문 듣고 쫓아갔던 나를 일깨우시고 내가 괴롭고 외롭고 힘들고 눈물 흘릴 때 하나님께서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셔서 엇길로 가지 않고 중간에 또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돌아올 수 있었다라는 고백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으로 완벽하게 나에게 일하셔서 행하셔서 지금 내가 이렇게 원래 있어야 할 자리로 되돌아왔다라는 고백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저도 나오미 생각해보면 못 그럴 것 같은데 여러분 하실 수 있겠습니까? 지금 온갖 비아냥이 들려오고 나를 굉장히 불쌍한 사람으로 이렇게 쳐다보는데 그들을 향해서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 살아계신다, 지금 그렇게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내 삶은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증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대체 뭐 때문에요?
사람들이 불쌍하게 쳐다보고 비아냥거리기도 하는 앞에서 변명도 하고 화도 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그동안 아무리 열심히 노력해도 안 되던 삶, 고생과 슬픔뿐이던 경험, 여러 가지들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것들로도 하나님이 말씀하셨겠고 나오미가 하나님 아니면 살 수 없구나 깨닫게 하셨겠죠. 그런데 성경이 딱 한 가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며느리 룻의 고백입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이 나오미면 며느리 룻이 이렇게 얘기했을 때 무슨 생각하시겠습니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 돌아가라 나오미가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첫째 며느리 오르바가 돌아갑니다. 돌아가라고 했지만 시어머니 나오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 이제 룻도 돌아가겠구나. 얘네 둘이 다 돌아가면 나 혼자 남겠구나. 저 베들레헴으로 어떻게 갈까? 그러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룻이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죽기까지 그 하나님 안 떠납니다. 자기 며느리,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이방 여인, 그것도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올 수 없는 모압 사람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오미가 정신이 번쩍 들지 않았겠습니까? 아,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지? 나는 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의 백성인데 이 모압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는데 나는 뭐 하고 있는 거지 하는 생각이 어떻게 안 들겠습니까? 정신이 번쩍 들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여담이지만 어떤 의미로 전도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이 나오미입니다. 모압 땅에서 힘들게 살았지만 분명히 그가 하나님을 섬기던 모습을 보였던 것이고 그가 하나님 얘기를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룻이 이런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의미로 우리가 하나님께 돌이키는 가장 중요한 행위 중에 하나는 전도하는 겁니다. 우리도 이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면 새 가족들을 통해 도전받을 때가 참 많습니다. 지난주도 우리 새 가족이 식당, 우리 식사 섬겨주지 않았습니까? 새 가족들을 보면서 아, 내가 믿음이 저랬었는데, 내가 굉장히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고 열렬히 사랑하고 내가 언제 이렇게 되었지 하고 우리 새 가족들을 보고 도전받을 때가 많죠.
우리도 전도에서 복 좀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도에서 가장 복받은 사람이 나오미입니다. 이 모압 여인 룻이 나오미를 깨우치는 거죠. 그런데 이걸 다시 얘기해 보면 하나님이 또 너무나 명백히 알 수밖에 없는 것으로 나오미의 눈높이에 정확히 맞추셔서 지금 오르바가 돌아가서 또 마음이 흔들릴 때 근심되고 걱정되고 염려되고 주저앉고 싶어질 그때에 다른 많은 것들에 마음 빼앗기지 않고 끝까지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수 있게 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무엇보다 먼저 간구해야 될 건 뭐냐? 하나님, 눈과 귀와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입니다. 나오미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다는 소식, 꼭 들어야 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모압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거죠. 자기 며느리 룻의 이 신앙 고백을 들었기 때문에 흔들리던 그 마음 다 잡고 원래 있던 자리까지 회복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 둘 다 자기의 의지와 노력을 기울여 한 것 아닙니다. 내적인 장애물, 외적인 장애물 앞에 둘 다 자기의 노력을 기울여 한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듣게 하셨습니다. 지금 여기 베들레헴에 돌아왔을 때 사람들의 비아냥, 불쌍히 여기는 그런 소리 나오미의 귀에 안 들리는 겁니다. 그 말에 상처받고 그 말에 주저앉았다면 나오미가 어찌 여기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것 안 들리도록 하나님이 지켜주신 겁니다. 이전에는 모압에 가면 살만하다는 세상의 소리 들려왔고 이제 남편도 죽고 없는데 돌아갈 생각 말고 이 두 아들들 여기서 결혼시켜 어떻게든 좀 잘 살아봐야 되지 않겠냐 하는 현실적인 소리가 들려왔기 때문에 결혼시켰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이제는 그런 모든 것들, 근심과 염려와 불안 막아주시고 하나님 어디에 역사하는지 보게 하셨고 반드시 들어야 될 소리를 듣고 깨어 정신을 차리도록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것 한 가지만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꼭 보아야 할 것, 들어야 할 것 보고 듣게 해 주십시오. 나는 미련해서 안 봐야 될 것도 보고 듣지 않아야 될 것도 듣고 그쪽으로 막 마음이 쏠리고 그럽니다. 하나님, 내 눈과 귀를 지켜주십시오. 그래서 헛된 생각이 틈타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저 가룟 유다도 마귀가 예수님 팔 생각을 집어넣어서 그 생각 때문에 망했는데 하나님, 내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시오. 다른 많은 것들에 마음이 뺏기지 않도록 성령께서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고 함께 주십시오. 변덕스러운 내가, 내 마음도 내 마음대로 어떻게 할 줄 모르는 내가 주님 붙들고 어떻게 제자리 지킬 수 있겠습니까? 변함없으신 주님, 나를 거꾸로 붙들어 주십시오. 어두워지고 굳어져 버린 내 마음과 생각, 분명히 알 수밖에 없는 것들을 통해 흔들어 깨워주시기 원합니다. 그래서 주님 붙들어 주시기에 내가 있어야 될 제자리 벗어나지 않고 남편과 아내의 자리, 부모와 자녀의 자리, 성도와 교회의 자리, 무엇보다 하나님 곁에 거하는 주의 자녀된 자리에서 벗어남 없도록 주님 강한 오른팔로 오늘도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가 간구하는 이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있어야 될 자리, 원래 있어야 될 자리에 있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될지 보라고 오늘 22절이 이렇게 마칩니다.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셨다. 거기 이제 먹을 것이 있다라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돌아올 때는 추수의 것들이 있었겠죠. 근데 이 당연한 얘기를 또 하면서 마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나오미가 뭐라고 고백했죠? 하나님이 돌아오게 하셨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근데 그냥 돌아오게 하셨다고 고백을 안 합니다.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이게 놀라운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제자리로 돌아가게 할 때는 비어 돌아가게 하십니다. 나는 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돌아올 때 금의 환향하고 싶은데 비어 돌아오게 하십니다. 왜요? 이제 하나님이 채우실 거니까요. 이제 하나님이 채우실 거니까요. 이제 내가 할 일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베들레헴에 보리 추수 시작할 때 그때 마침 나오미와 룻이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마치는 겁니다. 이제 앞으로 무슨 얘기 펼쳐질지 뻔하다는 거죠. 이 풍족한 것, 하나님이 누리게 하실 것 기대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듯이 이 뒤에 펼쳐지는 이야기, 나오미와 룻이 뭐 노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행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십니다. 비어 돌아오게 하십니다. 왜냐? 이전까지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고집대로, 내 계획대로, 내 뜻대로 내가 열심히 살아봤지만 내가 주인 됐던 그 삶, 이제 하나님께서 다 비우셨다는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은혜에 덧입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과 생각 지켜주신다는 것, 내 걸음 붙들어 주신다는 것, 이런 의미입니다. 하나님, 오늘 내가 비어 주 앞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다 비어져서 우리 늘 얘기하는 대로 예수로 가득 찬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 여기 내 계획도 있고 내 뜻도 있고 내 욕심도 있고 내 근심도 있고 염려도 가득 차 있어서 주님 여기 충만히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비워주십시오. 하나님, 비어 돌아온 나오미처럼 나도 비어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주님으로 가득 차서 정말 주님이 다스려 주시는 그 복된 삶, 이제 주님이 일해 주시고 주님이 행해 주시는 그 삶, 주와 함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복된 삶, 하나님이 나의 빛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이 나의 선한 목자 되어 주시고 비어 돌아오게 하셔서 하나님이 일해 주시는 그 귀하고 복된 삶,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그 아름답고 풍족한 삶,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와 여러분이 간구함으로 이 새날을 살아가기에 룻이 그렇고 나오미가 그러했듯 하나님이 우리의 걸음, 우리의 삶 정확하게 인도하시고 채우시고 함께하시는 귀한 은총 더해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 가야 하는 것 너무 잘 알지만 내 자존심이, 내 근심과 염려가, 사람들과 세상의 소리가 하나님 우리를 또 좌절하게 하고 힘 빠지게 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 이런 소리들 내가 걸러내지 못하고 자꾸 마음과 신경이 쓰입니다. 하나님, 그래서 오늘 먼저 기도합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을, 눈과 귀를 주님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꼭 들어야 할 소리를 듣게 하시고 보아야 할 것을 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저 베들레헴으로 내가 있어야 할 원래 자리로 돌아가 앉아 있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손에 쥔 것이 너무 많아 잘 돌아가지 못합니다. 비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내 욕심도 근심도 염려도 내 계획도 뜻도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아지게 하여 주셔서 이제 하나님이 채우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복된 삶, 주와 함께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하늘 문을 환히 여시고 오늘에 필요한 그 은혜들로 우리 각 사람에게 가득 채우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오직 예수로 충만하여 주님이 참으로 나의 주인 되어 다스려 주시는 가장 복된 삶, 내가 그렇게 주의 자녀로 제자리를 지키는 은혜 누리는 삶 살기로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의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